이곳은 두더지가 또 다 파헤쳤네요. 예초기로 길 옆에 뚝을 싹 깎았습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수국을 잘랐네요. 이건 씀바귀 꽃입니다. 제가 여름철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씀바귀를 무쳐서 먹으면 쌉싸름한 맛이 최고입니다. 올해도 풀한테 졌습니다. 그러나 기까지 죽진 않았습니다. 대나무 숲도 내년이 더 기대가 됩니다. 봄에 심은 석류나무인데 풀한테 덮여 있다가 오늘 주변을 정리해줘서 이제 햇볕을 보게 됐습니다. 올해 심었는데 내년에는 무럭무럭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 겨울에 만든 벤치, 이제 벤치 사이사이에 억새풀도 크고 기분 좋습니다. 이곳은 고로쇠나무 숲입니다. 은행나무도 있고요. 늦가을이 되면 노랗게 은행이 많이 떨어집니다. 다 좋은데 단점은 은행을 밟으면 냄새가 난다는 거죠. 오늘은 이쪽 은행나무에서 소나무 숲길로 해가지고 연못으로 이어지는 길을 예초기로 풀을 베었습니다. 이 길은 초봄에 다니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물론 지금도 좋지만요. 여기는 N 농장의 비닐하우스. 이곳은 소나무 산책길. 이곳에는 상사화를 심었는데 노란 상사화인가 봅니다. 꽃은 제대로 보지도 못했네요. 목단도 심었고요. 근데 크고 나니 작약이었습니다. 여긴 산책길이 쭉 이어지는데 이 길은 위에 중앙광장에서 내려오는 길. 이곳은 대나무 밭으로 이어지는 길. 요 위에 큰 돌이 있습니다. 돌 밑에 연못, N농장의 옹달샘입니다.